노래 제목이 동갑내기다 보니까 친구들끼리 어릴 때부터 즐겨 부르는 음악처럼 뭔가 그런 그림도 있고 뭔가
네네. 네네.
아, 의미가 있네요.
예.
왜 같이 이해하고 있나요?
호시 씨 왜 모르세요?
아, 저는 이 정도 의미인지 몰랐어요.
아, 제가 이걸 설명 안 해줬어요.
아, 저도 설명을 못 들었으니까.
설명을 안 해주고 그냥 하라고 그랬어요.
아, 그럼 우지 씨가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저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고 그냥.
아니, 동등한 입장 아닙니까?
꼭두각시인가요, 혹시?
아니, 동등하진 않은 것 같아요. 갑자기 어느 날 보내서 가사 써 이러길래
아, 네, 맞아요.
이러면 됐어.
아, 그런 식으로 작업이.
네, 그래서 수정해. 야, 너 잠깐 나와봐.
아, 너무 좋다.
야, 어떤 거 같아?
동갑내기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죄송한데 동갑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약간 살짝 존댓말을 쓰는 것 같은 느낌이
네.
그러니까 약간.
있거든요.
네. 가끔 존댓말이 나오더라고요. 녹음할 때 예를 들어 알겠어. 다시 해봐. 알겠어. 또 다시 해봐. 네. 동갑이잖아.
잘한다.
네, 그럴 때가 있었어요. 네.
맨 땅에서부터 브레인스토밍을 해나간 거예요?
네. 그쵸, 그쵸. 완전 맨땅에서 브레인스토밍 했죠.
그렇긴 하죠.
그렇다면 그거 궁금합니다. 그 두 분 다 브레인스토밍을 했다는 건 우지도 이런 거 어때? 얘기했고 호시도 이런 거 어때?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최종적으로 정해진 컨셉은 우지의 아이디어인가요? 호시의 아이디어인가요?
그 곡은 얘가 다 하긴.
제 아이디어네요.
예.
그렇게 생각하면.
그러니까 저는 약간 어땠냐면은 verse 가사가 원래 영어였어요.
네네.
그때 얘가 갑자기 그 작업실에서 이렇게 하다가 아, 여기 한국어가 좀 들어가면 좋겠는데. 그래서 그치? 이제 너 뭔 얘기하고 싶냐? 뭐 그냥 우리 둘이 뭉친 뭐 호우주의 막 이런 거 쓸까? 이제 이랬는데 그거 써 지금.
좋은데?
이래가지고 어? 그래서 나 이거 하고 얘는 뭐 이렇게 수정하고 있었어. 그래서 이거 어때? 괜찮아? 아니 좀 수정해볼까? 그래서 어? 이거 괜찮아? 어, 괜찮네. 이제 하고 이제 픽스 시키고 이렇게.
죄송한데 우지 씨를 쳐다볼 때 이렇게 똑바로 안 보시나요?
약간 눈을 피하는데?
아, 여러분 느꼈어요, 여러분?
그게 좀
아, 봤어요.
좀 느꼈죠?
제대로 안 보네요.
네, 친구인데, 동갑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사실 힐급 보네요.
그래서 아, 질문 있습니까, 민규 씨?
질문이 있습니다.
네네.
혹시 그 가사 작업을 투어 때도 계속 하신 거죠, 대기실에서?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제가 목격한 게 있는데 호시가 계속 가사를 써요.
아, 목격 나옵니다.
우정이 저기 앉아있으면 와가지고 이거 어때?
야, 부장님 아닌가요? 이 정도면?
<laughs> 결제를.
그리고 약간 검사 받듯이 여기서 막 랩을 해.
야, 이거는
아.
이게 어때?
맞아.
그럼 수정한 다시 내가 봤을 때 또 수정한 거야, 이렇게 또 갖고.
그리고 이게 곡이 우리 투어할 때 쓰는 거니까 곡이 이제 그 한두 곡이 아니었어요. 여러 곡이었어. 그러니까 작업한 게 많아가지고 가사도 많이 썼어.
맞아요, 맞아요. 많았었어요, 많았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랬어.
많았어, 많았어.
아니, 근데 그럴 수 있잖아요.
그 모습이 보기 좋았어요.
예를 들어 지금 민규 씨처럼 하는 게 아니라 우지야 잠깐 와봐. 이것 좀 봐봐.
그럴 수 있잖아요.
할 수 있잖아요. 네, 할 수 있는데 굳이 <laughs>
요 정도 워킹 정도?
약간 뭔가 이거는 약간
종종 걸음으로.
네, 거기서 어떤 느낌이냐면은 아, 오늘은 좀 픽스가 돼야 될 텐데.
네네. 약간 좀
그러니까 약간 이거 이 정도면 거의 뭐
아, 수정해볼까?
뷰티풀 아니야?
어디가 좀 이상했을까?
다음에 좀 불러줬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네.
야, 우지야 일로 와봐, 이거 봐봐.
다음에는 시원하게 부르세요. 우지야, 일로 와봐.
야, 지훈아, 놀러 와봐.
딱. 지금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 동갑이잖아.
야, 이지훈, 너 일로 와봐. 이거 가사 좀 봐봐.
그렇지, 그렇지.
어때, 괜찮아?
좋다.
어때, 이거 괜찮아?
수정할까? 됐어.
마무리.
거기까지 못 가는 거야.
아니, 형은 좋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
난 좋은데 너 어떻게 생각하니? 별로야? 알겠어.
결론 수정.
아, 의견은 그래도 받아들이는군요.
네, 그럼 프로듀서니까.
아무래도 프로듀서니까 그거는 뭐.
예. 그러니까 너무 히트곡들이 많은 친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의
아, 이거 너무 웃기다 이거.
히트곡들이 많지.
좀 작곡가라고 봐요. 하나의 작곡가, 이제 작곡가라고.
그걸로? 지도 가수면서.
아니 그래도 작곡가라고 생각해요.
그래요.
이제 뭐
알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히트시킨 곡들이 많으니까요.
네, 한 가지 그 저기 그래도 나중에 다음에는 보폭은 조금만 키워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아, 그러니까요. 요즘
예, 너무
그래 형.
그리고 형 round shoulder 대지 말고 뻔 그냥.
아, 이게 또 존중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또 그러는 거잖아요.
아, 네네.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둘이 앨범 할 때도 뭐 이제 <laughs> 앞에서는 이제 제가 다 이렇게 한 것처럼 이게 하긴 했지만 사실상 최종 컨펌은 이 친구예요.
그래요?
이 친구가 마음에 들어하면 저는 go였거든요. 네, 결국에는.
아.
물고기.
어.
악어와 악어새 같기도 하다. 근데 너무 너무 의식해.
무슨 얘기죠?
이거.
되게
아, 전생에 악어 악어새.
악어새 이렇게 나가지고.
가가지고 괜찮아? 더 빼봐.
그치.